오늘 우리 가족의 식사예요. 이게 이게 렇 적편이에요. 적편. 족편. 적편에다가 머위피클을 하고 샐러드, 사과 사과 양배추 샐러드에다가 김치에다가 귀리밥에 자색고구마 귀리밥에 냉이 된장찌개예요. 이건 이제 요건 우리 딸밥이고, 내, 내 밥에는 샐러드에다 김, 요 딸은 김치를 좋아하니까 김치 넣었는데 나는 멸치 볶음을 넣었어요. 그리고 적편, 적편에, 아, 예, 머이 넣고, 귀리밥에 된장, 냉이 된장국을 끓였어요. 아, 맛있게